수도권 주민들이 자주 즐겨 찾는 관광지죠. 인천 소래포구에서 큰 잔치가 벌어져 4일 내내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11번째 소래포구 축제가 열렸기 때문인데요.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진행돼 축제 분위기가 한껏 고조됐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전합니다.
신명나는 사물놀이패의 장단을 따라간 곳. 이곳에서는 어부들의 만선을 기원하는 서해안 대동풍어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또 입구에서는 큰 가마솥에 어죽을 끓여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합니다. 제11회 소래포구 축제가 시작된 것입니다. 수도권의 대표적 문화관광축제인 이 소래포구 축제는 올해 꽃게 낚시, 폼 아트 행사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여러 부대 행사로 더욱 풍성하고 알찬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작년에 또 한 번 왔었고 올해 두 번째 오게 됐는데요.
또한
작년보다 훨씬 공연도 다채로워지고 여기 많이 볼거리들도 많아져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마련해 또한 싱싱한 해산물과 젓갈을 시중 가격보다 싸게 구입할 수 있는 판매장도 마련해 많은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한편 바다를 벗삼아 바로 잡은 생선회를 먹는 재미도 만끽했습니다. 풍부한 자연자원과 역사를 함께 지닌 소래포구. 4일간의 활기찼던 소래포구 축제는 사람들에게 더없이 소중한 추억과 낭만을 선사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